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삶에 따스한 위로가 되고 싶은 쉼책방입니다. 그동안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짧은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바쁜 하루 중 잠시 짬을 내어 책으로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곽세라 작가의 너는 어디까지 행복해봤니? 입니다. 저자는 광고회사에서 카피라이터로 일하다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사는 삶을 원해서 인도로 떠나 요가, 철학, 명상을 배우고 이십 년째 여행하며 글을 쓰고 있습니다. 이 책은 행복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. 책 속의 나는 호주의 원주민인 애버리진, 티벳 불교의 스승인 까르마파를 비롯해 다양한 현자들을 만나며 행복을 찾고자 합니다. 그 중에서 꿈을 지키는 사람인 파로의 이야기가 와닿았는데요. 그는 행복은 추구해야 할 것이 아니라 누리고 숨쉬고 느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. 엄마 품에 안겨 젖을 빠는 아기에게 커피나 술이 필요하지 않듯이 진정한 내 것은 찾아 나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곁에 있다고 조언합니다. 현대사회가 우리에게 좋은 집, 멋진 차, 명품 옷과 가방을 가져야 행복한 삶이라고 주입시키지만 그런 것들을 갖기 위해 애쓰는 순간 우리는 불행해지게 됩니다. 얕은 행복은 정제된 흰 설탕과 같아서 한순간 쾌감을 주지만 그 느낌은 오래가지 않습니다. 위에 오래 머물면서 뼈와 근육을 이루는 것은 단백질입니다. 위대한 사상가, 종교가, 예술가들이 늘 행복하지는 않았을 겁니다. 오히려 그들은 보통 사람보다 더 큰 고뇌와 결핍, 불안에 시달렸지만 이를 극복하고 위대한 업적을 이루어냈습니다.
힘들고 상처받는 순간에도 그것들을 통째로 음미하고 소화해서 충만한 느낌을 얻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만족감을 얻는다면 그 경험은 단백질과 같은 건강한 영양소가 되어 우리 안에 오래 머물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. 그러므로 흰 설탕 같은 얕은 행복을 추구하는 대신 내가 지금 건강한 영양소로 충만한지를 살펴봐야 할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함께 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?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